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렇게나 캔들이 이틀 연속으로 떨어지고 여러분들 마음이 심란한데, 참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붙고 있는데 제가 뭐 해드릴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 음봉 두 개에도 마음이 흔들리는 걸 아는데 해드릴 게 없어. 뭐 재미없게 분봉 분석이나 할까, 아니면은 뭐 중장기 모멘텀에 대해 얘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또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를 하러 왔습니다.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대체 뭐 하는 거야? 아니, 오케이, 알겠어. 최근에 한 3, 4일 전부터 구독해서 오신 분들은 내 혼 안 낼게. 못 들었으니까. 근데 저를 계속 따라오면서도 겁먹는 사람들은 뭐 하는 거야? 두박이 귀가 시뻘개져요. 어이요. 대부분은 착해야. 전체의 80에서 90% 가족분들은 든든하게 따라오는데 10에서 20% 어이 말 안 듣는 사람들은 <laughs> 어떡할 거야. 차라리 여행을 갔다 와. 매매 못하게. 아니, 내가 뭐 안 해드렸어요. 내가 뭘 안 해드렸어. 경고도 심지어 드렸어. 아니, 내가 10월 25일에 <laughs> 여러분한테 뭐라 했어? 아니, 고점에서 이거 뜬다. 미리 알고 대응하자. 뭐라 했어요 내가. 이거 뭐야, 이 캔들 내가 그려놨잖아. 그려놓고 뭐라 했어? 아, 장대 양봉 뜨면 내려간다고. 어떻게 내려간다고? 그림 그려놨네. 이거를 뚫어주고 나서 여기서 3년 음으로 떨어진다. 똥똥똥똥 떨어진다. 3년 음 조정에 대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 지금 어떻게 됐어? 이거 뚫어주고 나서 고점에서 똥똥똥 떨어지고 있잖아. 아, 내가 왜 지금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다 해드렸는데 뭘 더 해줘? 뭘 더 해줘? 아, 알겠다. 눌림목이 왔으니까 타점을 잡아달라 그거지. 좋아. 나 요거 알려드릴게. 일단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 다들 뭔가 이게 주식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주식 좀 아는 사람들이 차트를 그릴 때 요렇게 그리죠. 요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이거 약간 그림을 그려나가잖아. 그지? 그럼 봐봐. 봐봐. 이 차트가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 눌림목에 들어갔을 때 여기 눌림목에 들어간 사람이랑 여기 빨간 눌림목에 들어간 사람이랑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차이를 알겠어. 단순히 여기가 더 빨리 들어갔으니까 수익률이 더 크겠네. 바보 멍청이야. 여기 들어간 사람이랑 여기 들어간 사람은 천지 차이가 존재해.
파란색 원은 더 저점이니까 고점 갔을 때 복리 수익 굉장한 것도 맞는데 중요한 건 요 부분이야. 봐봐요. 이 작은 파동의 상승이 나올 때 작은 파동을 먹고 빠진다고 하면은 두 개가 동일하지만 우리가 추세를 먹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점 눌림목에 들어간 사람은 이 약간 중단기 조정에도 마이너스로 수익이 바뀌어버리죠. 바뀌어버려. 그럼 자기 계좌가 마이너스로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겪으면서 이 본절 구간에서 공포감에 털고 나가거나 약간의 익절 라인일 때 털고 나가는 실책을 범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 여기 저점에 들어간 사람들은 계좌가 계속 플러스야. 계속 플러스야. 그럼 어떡해? 평온하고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거야. 맞아요. 공포감에 안 떠니까. 그 실제로 차트들이 어떻게 흘러가냐면요. 이렇게 좋은 타점에 들어간 개인들은 세력들이 잘 안 털어. 잘 안 털어. 우직하게 들고 가주잖아, 얘들은. 들고 가주는 사람 왜 털어? 얘들은 자기들이 주가 올릴 때 방해 안 해. 평단가 안 좋은 애들, 아이고 매매도 못한다 이 멍청이들 하는 그런 애들은 딱 봐도 금방 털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딱 얘들 물린 요런 자리에서 요렇게 털고 지지받고 깨고 털고 지지받고 털고 하면서 터는 움직임이 나와주는 거야. 여기가 뭐야? 고통받는 자리야. 다들 오카이? 두카이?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경고드렸던 게 뭐야? 아, 죄송합니다. 오늘이 지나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없어. 그래서 진작에 빨리빨리 같이 하라 했잖아. 내가 저 말을 언제 했냐면 10월 23일에 76,000원 가는 것도 기적이야. 내려가면 어떻게 하라 했어? 76,000원에서 내려가면 큰 절을 하라 했어. 큰 절을. 그게 어디냐고요? 놀라지나 마라 다들. 여기 밑이야, 여기 밑에. 다들 큰 절하고 쓸어 담았으면 봐봐. 지금 나한테 뭐라 안 하잖아. 뭐 여기서 안 사놓고 이제 와서 전문가가 선을 넣고 있네. 음봉이 2개 떨어졌는데 소리나 치고 있네 이러고 있어. 정신 차리고 하루라도 빨리 제대로 된 투자를 시작하세요. 평단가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잘못 들어갔다가 슬슬 마이너스가 계좌에 뛰어가시는 분들 있어. 아, 내 평단가 여긴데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면서 플러스 3에서 5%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자, 그분들한테 이 제대로 된 투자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요. 차가 가다가 왼쪽으로 슬금슬금 가. 오른쪽으로 확 꺾으면 오른쪽 차선으로 가겠죠. 어떻게 해야 돼? 왼쪽으로 살랑살랑 가면 중간을 향해 가야 돼. 오른쪽으로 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타점을 잘못 잡았다, 잘못 들어갔다? 그러면 싹 다 팔고 다시 저점 기다릴까요? 헛소리 하지 마. 왜 그래? 중간을 향해 가라고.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된 투자를 시작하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할 건 아무것도 없다고요. 평단가가 안 좋더라도 세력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내 평단가는 마치 두박이와 같이 잡은 이런 타점과 같다. 이런 타점과 같다. 이런 타점과 같다고 연기를 하라고. 푸근하게 마음을 유지하라고. 쭉 들고 가라고. 어차피 들고 가는 사람은 안 턴다고. 못 턴다고. 그랬다가 두박님 급락 나오면 책임지실 거예요? 내가 도망가요? 어떻게 도망가? 아니, 저랑 같이 하는 가족분들이 23,200분이야. 어떻게 도망가요, 제가? 아니, 제가 뭐 그렇다고 정책 리스크로 이거 급락 왔을 때 12월 뭐 8월 20일 날, 8월 20일 날 제가 도망을 갔어요. 제가 뭐라 했어요? 8월 20일 뭐라 했어? 아, 근데 뭐 쪼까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 팔 거 있나? 다시 저점 올리고 상승 나올 텐데. 아이고야, 개미들 복리기에 다 날라갔네. 아이고 아까워라. 팔지 마라 이 바보 멍청이들아. 다들 그거 아시나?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원전 수익이 없어도 최고 이익을 내고 있다. 원전이 있든 없든 가는 거다. 정치 문제 신경도 쓰지 마라. 뭘 해야지 주가가 끝이 나지. 뭐가 끝이야. 아직 아무것도 안 했다. 그리고 오히려 52,400원 바닥 타점 잡아드렸잖아. 놀라지나 마라. 여기다 여기. 꼬리다 꼬리. 놀라지나 마라. 여기 잡았어 봐. 뭐 이 넥스트장에서 떨어지더라도 우리 평단가에 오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대로 된 투자란 돌아가는 것입니다. 빙빙 돌아가는 것. 근데 그게 여러분들에게 단언컨대 가장 빠른 길이 될 거예요. 투자의 빠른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왕 돌아갈 거 지금 돌아가세요. 올바른 길로. 좋은 주식을 잡았으면 우직하게 들고 갈 줄 알아야 되고, 좋은 타점을 이미 잡았으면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평단가가 좋지 못하면 버틸 줄 알아야 됩니다. 언제까지? 저는 두비 8만원대 말씀드렸어요. 8만원대. 두산에너빌리티 지금부터 못해도 몇 배요? 2배요. 2배! 8만원대에 2배를 외쳤으니까 얼마입니까? 못해도. 이때까지 버티고 끌어안아 그냥. 대신에 끌어안고 가는 길 푸근하게 가자고. 푸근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건 요게 전부입니다. 아, 물론 종목 추천해드려요. 근데 제가 종목 추천 뭐 해드렸어요? 어떤 거 해드렸나? 비밀 종목 막 잡주 말씀드렸나? SK하이닉스 20만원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30만원대, 두산에너빌리티 2월부터, 한화오션 작년 12월부터. 돌아가는 길이 가장 빨라요. 걔들 다 100% 200% 올랐잖아. 뭐 대한전선 이제 77% 좀 올랐고. 내가 여러분들이랑 뭐 세력질 하려고 잡주 들어가라 하나. 근데 물론 종목 추천 중에서 좀 급등 임박에 정말 좋아 보이는 종목이 있으면 공격적인 것도 말씀은 드리지만, 좀 주린이 분들 있죠. 주린이 분들은 1주에서 2주 정도는 어떻게 하라 했어요? 공부만 하고 지켜보세요. 저는 2주 뒤에도 수익 벌 수 있습니다. 2주 공부하면서 기다리셔도 돼요. 무료로 기다리세요. 무료로 다 해드립니다.
다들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9번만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만 쏘아드립니다. 1초 만에 링크가 자동 전송돼요. 다른 데는 문자 보내면 전화가 오죠. 전화가 와서 뭐라 해요? 돈 내면 VIP방 가입시켜준다고 뻥칩니다. 네, 주린이가 주린이를 사기치고 있는 더러운 세상. 다른 채널들 뭐 1, 2년 지나면 문 닫죠. 저희가 어떻게 3년 동안 해올 수 있었겠습니까? 실력으로 증명하고 양심으로 보답하겠습니다. 23,282분이란 가족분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겠죠. 이 링크 1초 만에 받아가시고 누르시면 1초 만에 입장 가능합니다. 문자 보내는데 5초, 링크 받고 들어오는데 1초 1초, 그 합 7초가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주는 7초가 될 겁니다. 주말이라고요? 네, 주말에 쉬세요. 쉬는 김에 다음 주도 쉬세요. 주말에 준비 안 한 사람이 어떻게 평일에 수익을 보겠다고 그러십니까? 돌아갈 길을 고르셨으면 출발이라도 빨리 하십시오. 그게 가장 빠른 길이니까. 댓글에도 입장 방법 나와 있습니다. 댓글 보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어차피 똑같은 공부방이야. 근데 어떻게 뭐가 됐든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저는 충분히 영상으로 공부방에서나 인증을 했습니다. 저의 실력을. 그럼 제가 인증한 저의 실력, 안겨드린 여러분들의 수많은 타점과 방향성, 저는 충분히 믿음을 드렸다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엔 제게 믿음을 주실 때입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신 분들 제가 책임지고 끌어드릴 테니까 다들 댓글 또는 문자 전송 지금 바로 일시정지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실 거라고 믿고 바로 창 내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두빌 얘기를 해볼 텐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미 완벽한 자리에 한번 들어갔죠. 정말 완벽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고 꼬리 부분이었어. 더할 나위 없이 꼬리 부분을 두 개나 잡았고, 폭등의 시작점에도 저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께 외쳐드렸기 때문에 아마 다들 푸근하게 수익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물리신 분들도 분명 존재하겠지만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두빌을 사랑하십니까? 두빌을 낳으셨습니까? 아니죠. 두빌을 왜 사셨습니까? 수익, 돈, 경제적 자유. 그렇죠. 수익과 돈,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자유까지는 아니더라도 해방 정도. 다들 뭐 배포는 다르겠죠. 그러면 솔직히 저는 조금만 더 캔들이 내려오면 좋겠어요. 하루 정도 추가 음봉. 가격으로 따지면은 솔직히 안 올 것 같긴 한데 86,000원 라인까지 오면 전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86,000원. 86,000원 깨고 내려가는 꼬리가 꽤 길게 달릴 수도 있고 아예 안 올 수도 있어. 이 86,000원이라는 가격 기준이 제 기준에선 정말 좋은 자리입니다. 이 밑으로 안 오게 되면은 안 사고 만다라는 생각. 이미 좋은 자리 다 잡았으니까 좀 보수적으로 잡고 싶고요. 막 이 과정 속에서 두빌이 그렇게 뭐 지금 사기에 좀 애매하다라고 한다면 다른 길이 있죠. 근데 두빌과 관련된 뭡니까? 두빌이 올라가는 생태계 속에 존재하는 다른 기업들입니다. 이 또한 두빌 덕분에 수익을 보는 것과 다르지 않죠. 물론 선제적으로 두빌의 매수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두빌이 수익을 끌고 올라가는 메인 기둥이, 여러분의 기둥이 되는 종목이고요. 그 과정 속에서 뿌리를 내리는 거야. 우리기술, BHI, S&T에너지, 한택, 우진 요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발 이렇게만 하세요라고 했을 때 뭐 오르비텍 같은 거 말씀을 드렸었어. 오르비텍 뭐 이거 갖고 내가 받지 하는 건 아니야. 19% 올랐고 9% 올랐지만 그래봤자 못 들었잖아 아직. 그죠? 이걸로 내가 수익을 줬제라고 여러분들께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내가 꼬리에 팔라고 했겠어요? 장난쳐. 내가 단타 치라 했어요. 내가 설사 여기를 추천드렸다 한들 19%가 올랐다 한들 이 뒤에 하락이 온다면 저는 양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실패한 전문가가 될 겁니다. 대신 뭐 다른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해 드리든 더 좋은 타점을 잡든 더 좋은 종목을 알아오든 여러분들께 대응을 해드려야겠죠. 네, 제가 여러분들께 오르비텍이 좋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가 고작 요거 하나가 절대 아니라는 거. 하지만 이게 분명히 우리에게 좋은 시그널을 준 거는 100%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말 쉬운 걸 알려드렸어요. 뭡니까? 추세가 내려가고 있을 때 바닥을 잡으려고 바락바락 바락을 하지 마라. 이런 명언 많잖아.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래. 근데 여러분들 왜 잡아요? 최대 수익을 위해서? 아니, 여러분들은 차트가 이렇게 간다고 상상하기 때문이야. 이렇게 간다고. 차트는 이렇게 안 가요. 내가 발판론을 왜 만들었어? 바닥을 찍었네? 바로 폭등했어요. 한 단계, 두 단계, 발판은 올라가기 시작해. 그러다가 중요한 라인을 만들었네. 뚫어주는 순간 어떻게? 두두두두두두 빵빵빵빵 이렇게 간다니까. 두방님 어떤 어떤 종목은 바닥에서 이렇게 올랐는데요. 잡지 마. 여러분 코스피 코스닥 종목이 몇 개인데 이런 잡주를 잡으려 그래요. 뭐 하는 거야? 좋은 주식은 다 이렇게 가. 거짓말 같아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거 봐봐. 주가가 옆으로 기면서 내려가네. 잡아요? 아니? 어라, 발판이 올라가고 있어요. 야금야금. 어라, 중요한 라인을 뚫었어요. 어라, 뚫고 지지를 받고 여기서 수렴을 만들었어요. 어라 어라 할 때 정신 차려. 먹어. 알려준 거 나왔으면 먹어. 뭐 하는 거야? 에이, 두방님 농담이 지나치시다. 이걸 어떻게 먹어요? 이거 장초반부터 이렇게 급등을 했는 걸 이걸 어떻게 먹어요?
내가 거짓말을 하나 귀신을 보나. 8시 4분 장전에 이런 걸 외쳐드린 제가 있는데 못 먹었다면 거짓말쟁이죠. 거짓말이 무슨 색으로 적혀 있습니까? 빨간색으로 적혀 있죠. 새빨간 거짓말. 내가 잡아드렸는데 어떻게 못 먹어? 지난주에 대한전선 또 폭등했죠. 대한전선 가즈아 장전부터 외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추천도 드렸다. 아이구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여러분들은 super lucky guy야. 원래 말이죠. 제가 이 기간 대비 수익이 있다 말씀드렸죠. 차트가 이렇게 오르지만 세력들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건 요렇게 올라가는 기간 대비 수익이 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옆으로 오래 긴 만큼 상승은 가팔라요. 그럼 쉽게 말해 무슨 말이냐? 옆으로 오래 기었죠. 그래서 급등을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본디 투자는 저평가에 잡아서 기다리는 기간 이후에 수익을 먹는 게 매매입니다. 원래 투자가 그래요. 원래 투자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바로 먹죠. 여러분들은 기다리는 기간을 스킵한 거야. 건너뛴 거야. 얼마나 초lucky guy야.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불기둥이 위험하게 탔어요. 아니, 발판이 올라가는 자리에 발판 위에서 푸근하게 탔어. 횡보도 안 기다려. 안전한 자리야. 수익은 먹어. 안 들어가면 뭐? 바보 멍청이. 아니 기다려봐. 그럼 우리 기술 보자. 바보 멍청이. 아, 내가 이때 외쳐드렸잖아. 발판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라, 뚫었네. 이제 올라가겠네요. 음봉 나왔네. 두방이 음봉 나왔는데요. 바보 멍청이. 으아! 진작 외쳐드릴 때 들어가지. 늦었다고. 내려오면 쓸어 담아. 뭐 하는 거야? 여러분들, 한화오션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우리 HJ중공업, 세진중공업 등등등 조선기자재 280%씩 올랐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바닥권에 7월 21일에서 폭등할 때 한화오션을 우선 외쳐드리고 그 다음에 내가 외친 게 뭐야? 그 다음에 일주일 뒤인 7월 28일에 외친 게 HJ중공업 아니야? 근데 내가 최근에 두빌 외치고 있죠. 두빌 외치고 내가 또 뭐라 외쳤어? 원전기자재 날라간다. 두빌 또 폭등한다. 숟가락으로 수익을 입에 넣어드리는데 왜 안 먹어요? 씹어드릴 순 없잖아. 매매를 하는 건 해야 할 때 해야 할 일을 잘 하는 게 매매를 잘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야 될 땐 가만히 있고, 사야 될 땐 사고, 팔아야 될 땐 팔고, 해야 할 때 해야 할 일을 해야 돼. 여러분들은 늘 한 발씩 느려요. 느려. 봐봐, 느린데 제 유튜브 영상 올라가는데 기본 1시간에서 한 두세 시간 걸릴 때 있어요. 진짜 늦으면 5시간 돼도 올라가고. 근데도 여러분들보단 빨라. <laughs> 근데 좀 더 빨리 해드리고 싶어서 실시간 공부방을 만든 거예요. 단언컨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릅니다. 웃긴 이야기야. 정말 웃긴 이야기입니다. 저는 확실하지만 늦더라도 확실하게 저는 늦더라도 확실하게 하는 매매를 추구했고 확인하고 매매하는 걸 좋아하는데 지나고 나니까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빠릅니다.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지나치게 빠른 사람은 다 죽고 나보다 느린 사람 다 도태되고 결국 제가 제일 빠르더라고요. 아, 그잖아. 항상 급락 오기 전날에 타점 알려드리고 바닥 시간을 알려드리고 다음날 검증하고 그러잖아. 들어와요. 아시겠죠? 말 길게 안 할게. 무료야. 전화 안 해. 돈 달라고 안 해. 이 번호로 숫자 9번 보내주시면 돼. 뭐 한다고? 공부하는 방이야. 종목 추천 해준다고. 초보들 어떻게 하라고? 주린이들 1에서 2주 공부를 하라고. 주인 매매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라고? 대장주, 우량주 따라오시면서 공격적인 종목은 소액으로. 댓글에 뭐 있다고요? 입장 방법도 나와 있다고. 댓글 보고 들어오는 거랑 공방 문자로 들어오는 거랑 어떻다고요? 똑같다고. 댓글로 들어오든 문자로 들어오든 중요한 건 뭐라고요? 지금 당장. 주말을 쉴 자 일주를 쉬어라. 주말에 준비한 자 일주 동안 달콤한 수익 열매가 열릴지어니 다음 주 여러분들의 폭등 수익을 기원하며 이만 두박이는 물러가 보겠습니다. 다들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착두타는 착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